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 믿음의 행복한 삶을 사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이전보다 훨씬 발달하고 발전되고 좋은 여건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또 병들도 고칠 수 있고 또 편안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문제가 있고 괴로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오히려 발달된 사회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면서 오히려 더 많은 문제들이 생겨지기도 합니다. 사람의 인생의 삶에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육신적으로는 몸이 아프기도 하고 감기나 코로나가 걸리기도 하고요. 이렇게 작은 병 또는 심각한 병, 고치기 힘든 병 또는 불치의 병이 걸리기도 합니다. 육신의 질병에 걸렸을 때 우리는 심각한 고민과 위기의식을 갖게 됩니다. 또한 마음에도 우리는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대화 속에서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받게 돼요. 근데 그거 그냥 웃으면서 지나칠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 그게 마음에 깊이 상처가 되고 매이게 되면 그것 때문에 삶에 큰 문제와 어려움을 갖기도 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으로 잘 살아가다가도 어떠한 이유와 상황에 의해서, 문제에 의해서 영적 침체에 빠져버리게 되면, 그러면 이 예배에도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예배 시간에 나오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고, 예배에 참여해도 큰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형식적인 모습으로 그냥 자리에 있다가 갈 뿐이지 은혜를 누리지 못해요. 왜? 영적 침체에 빠져 있어서. 그러한 일들이 훌훌 털어버리고 일어나고 회복되어지면 참 좋은데, 그런데 때로는 그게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병이 잘 낫지 않아요. 심각한 병이에요. 마음의 상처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영적 침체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이걸 좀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는데 쉽게 해결이 되지 않고, 아, 이게 불가능하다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괴롭고 답답하고 슬프고 절망적이고, 아, 도저히 안 되나 보다. 내 몸을 어떻게 여기서 이 몸이 건강이 강건해지고 이 병이 치유되는 게 어려울 것 같다. 내 마음의 이 문제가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다. 내가 신앙의 이 문제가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다. 힘들고 괴롭고 답답한 마음이 가득하고 절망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작은 문제는 경험한데 또 적지 않은 사람들이 큰 문제에 부딪히게 돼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뭡니까? 치유예요. 치유예요. 여러 질병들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도 있고 또 심리적인 문제는 상담센터나 신경정신과나 심리센터나 이런 곳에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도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상담 심리사도 그 마음의 문제를 많은 도움과 유익한 점이 있는데 마음을 다 치유해주고 완전하게 회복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육신적인 문제도 마음의 문제도 영적인 문제도, 특별히 영적인 문제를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치유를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혹여 이 시간 마음에 또 몸의 건강 또 영적인 이러한 문제에 있으면 오늘 말씀과 이 예배 가운데 치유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누군가 치유가 필요한 분을 예수님께로 이끌 수 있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2장 말씀을 우리가 봉독했는데 마가복음에 나타나는 첫 번째 치유는 오늘 2장 앞절에 1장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서 나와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원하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래서 이 사람이 치유를 얻는 치유의 기적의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마가복음에서 나타나고 있는 첫 번째 기적은 개인적인 치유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2장에는 특별히 한 사람의 중풍병자가 나오는데 이 사람을 그 혼자 나올 수 없는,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이니까 사람들이, 네 사람이 이 사람을 들고 메어서 예수님께로 데려가고 그래서 예수님께 치유를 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마가복음의 2장에 나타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복음의 사역 그리고 예수님의 거룩한 공동체, 신앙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치유하는 공동체가 되고 치유의 역사를 누릴 수 있는가? 우리들이 또 개인적으로 어떻게 주님 앞에 치유를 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까? 또 특별히 공동체에서 우리 교회가 치유하는 공동체, 치유하는 교회가 될까? 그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한 중풍병자가 나와요. 이 중풍병자는 지금으로 말하면 뇌출혈, 뇌경색의 종류의 질병인데, 뇌에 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몸이 마비가 되고 그리고 언어 표현도 제대로 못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요즘에는 의학이 발달해서 이 뇌출혈, 뇌경색도 조기 발견하면 대부분 치료가 가능한데, 당시에는 불치의 병이었던 거죠. 움직일 수도 없는 이러한 한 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오늘 치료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사람들이 그에게 관심을 가졌다고 하는, 네 사람이 그에게 관심을 가졌다고 하는, 그리고 사람들이 또 네 사람이 이 병자를 메어서 주님께로 데리고 갔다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들의 삶의 문제는 내가 그것에 생각하고 마음을 가질 때에, 그리고 그것에 도전할 때에 문제 해결점이 생겨집니다. 그런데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런 도전과 변화가 없게 되죠. 우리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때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치유와 역사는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도, 교회 공동체에서도, 속회에서도, 부서에서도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나누고 마음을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경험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인사하는데 우리 관심을 가집시다. 관심을 가집시다. 서로 서로에 대해서 인사하면서 관심을 갖고, 우리 같은 부서에서도, 우리 교우들 간의 속회에서, 선교에서도, 또 우리 예배를 드리면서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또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가 사는 지역에서도, 우리의 직장에서도 그저 그냥 내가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관심을 갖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을 두고 생각하면 거기에 길이 보여지게 되고 무엇인가가 보여지게 됩니다. 사람을 마음을 두고 바라보게 되면 그 사람의 삶도 보이게 되고 문제도 보이게 되어지고 또 그 문제에 대한 해결점도 보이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중병으로 고통하고 있는 이 사람은 저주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고통스럽고 불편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스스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혀 있는 거죠. 그런데 누군가가 관심 가져주지 않는다면 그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랑의 눈으로 주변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볼 때에 그에게 새로운 길이 열리고 치유의 길이 열렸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들 주변을 살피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픈 사람, 상처받은 사람, 일어설 수 없는 사람, 걸을 수 없는 사람, 몸 외형적인 게 아니라 마음이 또 영적으로 그렇게 혼자 설 수 없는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관심을 가지고 바라볼 때에 보여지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또 영적인 도전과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삶의 자리에서 주변에 관심을 가지고 살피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음만 가지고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마음의 생각을 행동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믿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될 때에 확인되어지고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환난과 핍박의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나 로마의 그 핍박의 시대 역사 속에 환난과 핍박의 시대의 순교자들이 무엇 때문에 순교를 당했습니까? 마음으로 믿는 것 때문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믿고 숨기면 피해갈 수도 있고 살 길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을 마음으로만 잊지 않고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는 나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들의 마음의 믿음을 입술로 고백할 때 그것 때문에 그들은 순교를 당하게 되었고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기도 했고 화형장에서 불로 태워지기도 했고 극한 처형을 당하는 그 자리에서도 그들이 믿는 마음을 입으로 고백하며 행동하며 순교하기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의 믿음을 행동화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버나움, 예수님의 동네, 가버나움의 동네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관심을 가지고 동정심을 가지고 이 한 사람을 바라보았지만 그들이 그저 혀만 차면서 아유 안 돼서 불쌍해, 어떻게 할까, 그런 마음만 가졌다고 한다면 치유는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마음을 행동화해서 이 사람을 예수님께로 데려갈 때에 예수님의 치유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들이 이렇게 행동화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것이다, 치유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이 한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마음, 사랑의 관심, 그저 이 사람이 어떻게 사는가, 이 사람이 뭐하고 사는가, 이 사람 뭐야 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는 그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사랑의 관심으로 그를 바라볼 때에 그를 위하여서, 여러분, 이 네 사람이 이 사람을 지고 예수님 계신 집까지 가는 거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얼마나 큰 헌신입니까? 그런데 확실한 믿음이 있고 또 그 믿음 안에 사랑의 관심이 있을 때에 그들은 행동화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치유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네 명이 이 한 사람을 메고 갔다고 하는 거죠. 한 사람이 둘러걷고 간 게 아니라 네 명이 합심해서 마음을 합해서 한 마음으로 이 네 명이 나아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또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개인적인 믿음이 대단한 것이 중요한 듯 보이지만 사실 그것은 혼자서의 믿음이고 때로는 약해지기도 하고 때로는 실망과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협력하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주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네 사람이 마음과 뜻을 합해서 발걸음을 맞추어서 그렇게 가듯이 이렇게 협력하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룬다고 하는 거죠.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줄 하나는 쉽게 끊어지지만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벧세메스로 나아가는 두 암소가 뜻을 합하고 마음을 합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법궤를 벧세메스로 모셔갔듯이 우리들이 협력하는 하나 되는 그러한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그러한 공동체가, 그러한 가정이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누리는 그러한 가정과 공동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 되기 위해서 힘쓰고 협력함으로 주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놀라운 치유를, 사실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성격도 다르고 삶의 자리도 다르고 환경도 다릅니다. 저마다 다 달라요. 장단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혼자서 모든 걸 하려고 하면 문제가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 사람이 지혜를 모으고 마음을 모으면 주님의 뜻에 더 가까운 일을 할 수 있고, 그렇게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협력하는 믿음과 헌신을 통해서 주님이 계신 그 집 앞에 갔어요. 그런데 예기치 않은 문제가 생깁니다. 뭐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집 문 앞에, 대문 앞에 발을 내디딜 수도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내가 살아야지 하고 때로는 믿음으로 봉사하고 헌신까지 할 때에도 신앙의 삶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장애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어떤 담을 만나고 문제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더 큰 문제, 예기치 않은 문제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환경을 탓하고 그 상황에 주저앉아 버리기 쉬운데, 이 사람들은 믿음으로 그 장애를 넘어서는 그러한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어떤 것이든지 쉽게 얻어지는 것이 있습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놀라운 기적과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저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봐도 교회 역사를 봐도 그 놀라운 역사와 은혜들이 그냥 모든 사람에게 되어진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환난의 강을 넘어서고 걸림돌을 뛰어넘고 그것을 넘어서고 정말 믿음으로 한계를 넘어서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무엇인가 결심하고 나아갈 때에 예기치 않은 문제가 생겨도, 장애가 생겨도, 방해가 생겨도 그때에 좌절하거나 넘어지지 말고 오히려 넘어서는, 뛰어넘는 그러한 믿음의 긍정적인 도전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주신 말씀이 있죠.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아무리 큰 산이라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믿음으로 도전하며 나가면 그 큰 산이 평지가 된다고 하는 거죠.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게는 한계가 없고 우리 주님의 구원의 능력은 한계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지붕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붕을 뜯었어요. 어디로 올라갔어요? 지붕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집 꼭대기로 올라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최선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끝까지, 꼭대기까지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지붕을 뜯어낸 거예요. 뜯어내고 이 환자를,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내려놓았습니다. 지붕을 뜯어 구멍을 뚫었다고 하는 거죠. 이 지붕을 뜯는다고 하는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벗겨낸다나 덮여진 것을 벗긴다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인생에 도전을 하면서 우리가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다 때로는 멈춰섭습니다. 주저앉습니다. 포기해버립니다. 절망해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를 덮고 있는 사상, 관념, 사회적인 동념, 사회적인 일반화된 생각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사상 그리고 관념들이 우리를 덮고 있고 공동체를 덮고 있고 사회를 덮고 있어서 그것을 뚫고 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그 지붕을 뚫어버리고 그 덮였던 베일을 벗겨버렸던 이 사람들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에 부딪혀진 문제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계와 생각들을 넘어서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갔을 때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다시금 또 말씀하십니다. 네 침상을 들고 네 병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그렇게 할 때 이 사람은 치유를 받고 걸어갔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 사람을 치유하시는 능력을 행하실 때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이 사람이 가졌던 문제가 단지 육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영적인 문제였다고 하는 것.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육신의 문제, 때로는 우리들이 아플 때, 괴로울 때, 마음의 상처를 받았을 때 우리는 그 질병에 대해서, 이 오염된 환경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나를 괴롭게 하고 내 마음의 상처를 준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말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더 아파하고 괴로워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담겨진 영적인 의미, 하나님께서 이것까지 허락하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더 치유하시고 나의 내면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의 영적인 문제를 더 해결하시고 주님의 능력과 기적을 보며 주님께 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복된 사람으로 세우고자 하시는 주님의 뜻이 있는 것을 기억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15장에 보면은 마라의 쓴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납니다. 그래서 고통할 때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넣어서 그것을 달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치유하는 하나님이다. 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변화와 치유의 역사를 회복하면서 그것을 알게 되면서 여호와 라파 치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믿음을 훈련한 자리가 되고 그렇게 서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혹시 아픔이 있습니까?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까? 마음의 상처가 있습니까? 영적으로 눌려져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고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께 내려놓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치유를 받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주변에 이렇게 매여 있고 약한 사람들을 보았습니까? 없습니까? 관심 가지고 보십시오. 보입니다. 그러면 그들을 주님께로 바로 이 사람들처럼 기도하며 주님께로 이끌어서 주님께서 그들을 치유하시고 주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그들을 자유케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기 위하여 기도하고 이끌고 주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